샬롬. 요셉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이야기고 요셉의 이야기는 또한 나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셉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요셉의 삶을 통해서 나의 삶의 이야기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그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 이제 그 요셉이 구덩이에 갇혀 있다가 노예로 이렇게 팔려가는 과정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그들이 앉아 음식을, 이십오 절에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이들에게 팔려서 어, 애굽의 노예가 되죠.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대상이라 그래서 대상, 뭐 실크로드 이런 길을 따라서 어, 이렇게 무역을 하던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그랬어요. 무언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 동방 박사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었죠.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그들이 어떻게 지나가는 중에 이렇게 딱 요셉을 만났습니다. 동방 박사가 예수님을 딱 하고 만났죠. 이처럼 요셉의 이야기는 이상하게 예수님의 이야기와 자꾸 이렇게 무언가 겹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의 이야기와 겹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만 봐도 안 되고 예수님만 봐도 안 되고 나를 보고 내, 나의 삶을 봐야 하는 거예요. 이 요셉이, 요셉이 이 모든 시련, 환난, 형제들에게, 자기 형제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가고 그 노예 생활 끝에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그 감옥 생활 끝에 겨우 건진받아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기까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요셉이 포기하지 않았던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믿음이었습니다.
꿈에 대한 믿음이에요. 요셉이 받았던 그 비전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이 비전을 성취하기 전에는 나를 죽게 하지 않으실 거다. 하나님의 어떤 비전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 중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 인내하고 이겨내고 극복하고 넘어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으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내 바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향해 칼을 들고 죽이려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에게 이미 주셨던 소망 때문이에요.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 아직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죽을 수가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주, 내가 죽여도 이는 살아날 거다 라고 생각하고 칼을 들었다. 이렇게 히브리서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소망 때문이었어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어떤 믿음이 있나요? 천국에 대한 믿음이 있죠. 우리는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의 오늘이 그 천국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오늘을 인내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시련을 어떻게 인내했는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laughs> 인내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소망을 가지고, 그러니까 소망이 있었다. 믿음이 있으면 소망이 있거든요. 믿어지니까 소망이 생기는 거죠. 너 이번에 시험 잘 보면 엄마가 뭐뭐뭐뭐 해줄 거야. 그거를 믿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힘들어도 참고 뭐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조차도 히브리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앞에 있는 그 앞에 있는 기쁨, 그게 뭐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기쁨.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게 뭐예요? 신에게 가까이예요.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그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오늘의 이 코로나로 말미암는 시련과 내가 먹고 사는 걸로 말미암는 시련과 내 건강 때문에 오는 시련과 인간관계 때문에 오는 시련과 모든 삶에서 찾아오는 여러 모든 시련들이 그냥 그 자체로 아무 의미 없이 있는 일들이란 빨리 지나가고 해결되기만을 바랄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모든 시련들의 합이 천국이에요. 여러분, 그 모든 시련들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찾고 환난은 인내를, 그 인내가 연단을 만들어서 소망을 이룬다는 거예요. 천국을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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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례받았으니까, 뭐, 나 교회 다니니까, 뭐 당연히 가는 거지. 그런 식으로 가는 곳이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을 내가 만들어 가야 돼요. 천국은 하나님 계신 곳이잖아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란 말이에요. 결국 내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 가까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 가까이에 가, 가는 것이 천국이라면 도대, 도대체 누가 그 천국의 주인공이 될 거냐는 거죠. 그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 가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누군가가 다 우르르 해갖고 그 천국에 다 들어간다고 쳐. 그런데 그 천국이 다 그들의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지옥 가는 사람 빼고 천국에 갔을 때 그 천국은 누구의 천국이 될 것인가? 돈 좋아하는 사람들의 천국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오, 황금이 깔려있네. 뭐, 뭐 보석이 있네. 뭐 돈 좋아하는 사람들의 천국이 아니에요. 먹을 게 많네. 뭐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 천국이 아닙니다. 거기 누가 계신 곳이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을 천국으로 내가 만들고 가야 되는데 천국을 천국으로 만든다는 게 뭐예요? 내가 천국에 무슨 가서 기부금 낼 거예요? 돈 벌어갖고? 천국을 천국으로 만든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계신 곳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깊게 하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낯설단 말이에요. 천국, 천국이 환경이 좋아서 천국이 아니라 아버지 계시, 하나님이 계셔서 천국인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먹서먹한 채로 천국에 가면 갑자기 좋아질까요? 그 관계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여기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신에게 가까이 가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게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 자리에 이르는 거예요. 애굽의 국무총리? 그게 뭐예요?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잖아요. 그, 그 왕에게 가까이, <laughs> 그 왕에게 가까이란 말이에요. 왕에게. 애굽의 국무총리가 왕의 오른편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단 말이에요. 왜? 요셉이 그 시련을 참았기 때문에. 왜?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기 때문에. 무슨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대한 소망, 신에게 가까이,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이 요셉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고 오늘 우리의 이야기인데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것이냐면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시련들 속에서 인내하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도와주세요, 인도해주세요, 해결해주세요, <laughs> 하나님 인내하게 해주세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하나님 내가 용서하게 해주세요, 어떻게든 부르짖어서 어떻게든 그 과정에서 하나님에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 시련 속에서 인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 매달릴 때 나는 그냥 발버둥쳐 기도한 것 같은데 그 인내와의 시간이 지나면 내가 이상하게 바뀌어져 있어요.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런단 말이에요. 왜요?
그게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냥 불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는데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순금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시련 속에서 발버둥 쳤을 뿐인데, 도와달라고 했을 뿐인데 내가 하나님에게 더 가까워져 있고 나는 좀 더 순, 순수한 금으로 되어져 있고 연단되어서 변화되어져 있고 뭐 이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소망이 있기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과 이 소망이 없이 환난이 어떻게 우리에게 즐거운 것이 되겠어요? 어떻게 환영할 만한 것이 되겠어요? 여러분, 어떤 오늘 시련이 있으십니까? 요셉의 시련의 이야기는 요셉이 비전을 이루어가는 이야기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그 모든 시련을 허락하신 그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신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인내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며 그 소망을 놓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그 가까이 가는 소망이 있어요. 그 소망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인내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오늘 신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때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오늘 그 십자가를 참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당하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결국은 앉는 그 소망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